저는 이분을 알 것 같아. 이미 지쳤어. 이미 집에 가고 싶다고 이 사람은 지금. 지금 어때요? 지쳤나요? 봐봐, 집에 가고 <laughs> 싶어요 이러잖아. 거지방 그것처럼 거지 여행 한 푼도 안 쓰게 해줄게 진짜로. 일 번 랩을 깝니다. 이것까지 알려주는 여행 진짜 행운인 줄 아세요. 이런 진짜 여행사가 진짜 없어. 우정 투어만이 가능한 거예요. 어, 쌀, 완전 알뜰살뜰하게 갔다 온 거야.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 어떻게 갔다 왔는지. 우정 투어 대부도 여행 다녀온 후기. 대충 짜고 웃고 넘길 줄 알았는데 너무 본격적으로 짜주고 잉친이의 기대를 무시할 수 없어서 정말 대부도 다녀왔습니다. 이게 좀 큰 거 같은데? 기대를 무시할 수 없어. 이왕 가는 김에 정말 우정이의 여행 계획이 가능한 것인지 만족도 높은 여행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완벽하게 그 계획을 따라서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오라고 막 이렇게 잉친들이 정말 큰 압박을 주었는데 아, 라식 수술을 해가지고 그 대중교통을 탔다. 애가 얼마나 쫄리면은 직접 <laughs> 수술한 것까지 이렇게 넣어가면서 너희들 얼마나 이거 뭐라 했으면 뭐라 한 대장 나. 우정투어에서 지원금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<laughs> 무슨 블로그 후기 같이 블로그 광고글 같잖아. 너무 바이럴 같지 않아요 지금? 도시락을 쌌기 때문에 여섯 시 반에 기상했다. 가족들이 깨기 전에 조용히 나가려고 했는데 이날 그 알람 막 울렸잖아. 그래가지고 가족들 다 일어나서 배웅을 해줬다. 모두의 배웅을 받으면서. 이게 선규스 밥버거 만드는 방법도 제가 다 알려줬거든요. 어, 좋은 거. 와, 경치 좋고 장난 아니네. 어, 좋은 데인데요 여기? 문제 성규스 밥버거. 집에 불고기 있어서 불고기 밥버거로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먹을만 했습니다. 이게 또 배고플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와, 이거 봐. 알차게 담았네. 알차게 담았어. 어? 밥이 많아서 윗번은 덜어내고 먹. 아, 그렇구나. 이야. 이야. 물이 진짜 들어오네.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쭉 걸어가면 붓다가야사로 갈 수 있습니다. 해서 제가 가야사 추천해줬죠. 절반 먹을 수 있다고. 근데 한 시간이나 걸어가. <laughs> 이거 아, 좀 빡셌네. 더웠지만 길이 예뻐서 걷는 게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? <laughs> 도착? 어? 붓다가야사인데 뭔가 이게 뭐지? 이게 붓다가야사인가? 어? 어라? 우정아 진짜 뒤질래? <laughs> 더 뒤지겠는데 한 시간 넘게 걸어서 왔는데 이게 나왔다. 네가 원한 게 이거야? 건물은 내가 가진 상식적인 절이 아니었고 바닷가 횟집 바이브였어. 베트남 국기가 엄청 많은데 베트남 국 불교? <laughs> 여기서 부처님 오신 밥 절반 먹으라고 난 못해. <laughs> 선규 개빡침. 해외여행 온 거 같고 좋구만. 이국적이잖아, 이국적이야. 어? 무사히 동춘 서커스 보러 왔습니다. 야, 서커스 보러. 와, 진짜 나 재밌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우정잉님 이거 알고 계셨나요? 어떻게 지나가다 고른 게 국내 최초 국, 국내 유일 서커스 동춘 서커스를 찾으셨을까요? 야무지다 야무져. 아 이거 엄청 재밌나봐요 여러분들. 화도 풀렸어. 한 시간 동안 <laughs> 걸은 화가 풀렸어 성규. 여기서 부탁하다 보고 개빡친 마음이 풀렸어요. 최대한 돈을 적게 써서 가는 여행이었던 것만큼 시간만 투자한 저는 너무나도 만족도 높고 가성비 높, 좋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살면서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 해외 가면 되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아직 국내에도 해외처럼 새로운 곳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국내 여행도 진짜 많이 추천해주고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국내 여행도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? 또 다른 친구 한번 보내줘야겠죠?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막바지인데 마무리되면 휴가 쓰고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. 성인이 되면 국내 여행하는 게 로망이었는데 후반이 되도록 실천에 못 옮겼어요. 장소가 어디 좋을지 찾아보다가 경주가 볼거리 많고 재밌을 것 같아서 경주로 정했어요. 어? 이거 이분 계세요 지금? 이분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시나요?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, 요게 조금 이제 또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서 아, 당첨되셨습니다. 두 번째 의뢰인인데요. 저의 이 군침을 돌게 한 점은 뭐냐면 국내 여행을 하는 게 이제 로망이었는데 이십 대 후반이 되도록 실천에 옮기지 못했다. 그러면은 뭔가 이런 계기가 필요하거든요. 일단 계기를 마련해주고 싶었고 나를 찾아 좀 떠나는 여행, 이런 게 이번 여행의 키워드인 것 같거든요. 뭐를 해줄 거냐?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삼십 문 삼십 답을 어, 같이 함께 부록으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박 삼 일 동안 여행하면서 그런 인생도 둘러보고 이렇게 돌아보고 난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을까? 어, 내가 지금 인생에 만족은 하고 있을까? 그런 여행이 됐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, 최신 가요 듣지 않기. 다음, 스마트폰 사용 최소화하기. 이게 근데 인생 중에 한 번쯤은 겪어도 되게 좋아요. 낭만적이야, 낭만적. 어, 첨성대 들렸다가 스벅을 한번 가주는데 이것 봐. 이 스벅이 미친 게 한옥 스벅이야. 한 번쯤은 진짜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서 좀 하세요. 그 오답 정도 하세요. <laughs> 한 다섯 개 정도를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. 커피 한 잔 쫙 마시면서 그런 거 좀 쓰면서. 카공족 아니, <laughs> 아니고 너무 카공족처럼 하면 안 돼. 응, 카문답족이에요. 여기서 살짝 충전한 다음에 여기까지 걸어갈 수 있겠죠? 박물관까지 걸어서 이십육 분? 아, 못 간다 절대. 성규는 한 시간이나 걸었다고요?
성규에 비하면 성골피하네.
<laughs> 숙소를 어, 근처에 하나 좀 잡을까? 혹시 바닥에서 못 자는지 물어봐야겠다. 침대에서만 자야 될 수도 있죠. 난, 나는 그렇거든요. 아이, 노숙이라니요. 성규랑 같은 줄 아나. <laughs> 이 사람이 힐링 여행이잖아요, 여러분들. 나를 찾아 이 떠나는 그런 여행인데 첫날에 좀 좋은 데서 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자는 곳을 제가 내드릴게요. 이왕 여행 가는 거 제가 그거 내드리겠습니다. 신라 음, 그거는 좀 성규한테 미안해서 안 될 것 같고요. 성규는 오만 원 줬기 때문에 <laughs> 성규는 오만 원 주고 남겨왔기 때문에 쩔티비 저쩔티비 어라랍스타 놀린 게 먹고 싶은 대로 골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월정교 구경하고 자세요. 첫날 끝. 그 둘째 날도 있으니까 둘째 날도 자고 셋째 날 오는 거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일박 이일을 해야 될 것 같아. 직장인이시니까 일박 이일만 하세요, 그냥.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 원래 너무 길으면 좀 지루해. 일박 이일로 고치겠습니다. 대신 꽉 찬 일박 이일로 하면 될 것 같아. 그 보문단지 그 경주월드 입구 쪽 이런 거 이쪽에 가서 빌려서 한 바퀴 돌아. 한 바퀴 싹 돌면은 또 기분이 이제 되게 좋습니다. 이 경치가 진짜 좋아. 이 길도 되게 이쁘고 좋거든요. 조금 덥긴 할 텐데 낭만이야, 낭만. 더우면 그래 카페 가서 아 한 잔 싹 땡겨주고 둘째 날이기 때문에 불태운다는 느낌으로. 아 여기 근처에 막 무슨 비빔밥인가 엄청 파는 순두부 골목, 아 여기 있다. 아 그러면은 자전거를 타고 싹 가서 순두부 골목에서 순두부찌개를 먹는 게 어떤가. 출발. 자전거 타면. 어, 뭐야 십팔 분? 아이 에이 그래 나도 했는데 여기 한 바퀴 나도 돌았는데 이거 됐다 됐다. 어 슬슬 힘들어. 이제 슬슬 집에 가고 싶어질 거예요. 이제 나를 찾고 멋있게 가네 집에 좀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슬슬 들기 시작해. 자전거 반납하셈. 반납을 했으니까 여기 어디서 조금 쉬다가 가면 될 것 같아. 여기도 뭐 많네? 또 스벅 갈까? 이쪽 스벅도 한번 구경해 볼래요? 스벅이 또 명상하기 좋은 곳이야. 근데 스타벅스가 진짜 잘 나옵니다. 오케이! 거기까지. 사람들이 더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막 무슨 박물관도 추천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이분을 알 것 같아. 이미 지쳤어. 이미 집에 가고 싶다고 이 사람은 지금. 지금 어때요? 지쳤나요? 봐봐, 집에 가고 <laughs> 싶어요 이러잖아. 이게 이 규칙대로 하잖아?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느리게 가. 지금 한 이박 삼일 한 정도의 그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. 이게 나를 찾는 여행을 하면 이게 시간이 진짜 느리게 가. 일단 들려서 숙제 남은 거 벼락치기 한 다음에 집으로 보내줍시다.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요거 해드릴게요. 부록입니다. 하는 방법. 수첩을 하나 삽니다. 너무 큰 수첩 말고 요 정도 되는 크기. 첫 장에 스탬프 찍어야 되니까 스탬프 찍을 장, 그 뒤에 한 장에 질문 하나씩 적고 답을 하나씩 적으면 됩니다. 이렇게 있잖아? 그러면 여기다가 질문 있고 답을 쓸 거 아니야.
여기다가는 쓰면 안 돼요. 실수를 하거나 하면 찍거나 할 수 있는데 앞뒤로 써버리면은 이게 비치기도 하고 안 좋고 수정을 할 때도 불편해요. 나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한다면 자기소개를 일단 해야 돼.
질문 만들기 귀찮아서 한 열두 개 만들다가
나는 뭐 누구고 뭐 이런 거. 부탁하신 우정 투어 완성됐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규칙입니다. 규칙은 이십 문 이십 답 여행 동안 작성을 해야 돼요. 수첩에. 최신가요 들으면 안 됩니다. 스마트폰 사용도 최소화해야 되고, 자, 첫째 날 서울역에서 신경주역 사만 구천삼백 원, 그 다음에 이제 신경주역에서 스탬프 한번 찍어주고 수첩에, 그 다음에 황리단길로 버스 타고 갑니다. 가서 황리단길 도착하면 이렇게 밥 먹고 천마총, 첨성대, 그리고 스벅 가서 싹 문답 써주고 국립경주박물관 가서 사색에 싹 잠긴 다음에 숙소 갔다가 밤에 월정교 구경하고 잡니다. 다음날 조식 먹고 보문단지 도착해서 자전거 타고 한 바퀴 싹 돌고 순두부찌개 먹어주고 또 스벅 가서 숙제 남은 거 벼락치기 하고 신경주역 <laughs> 도착해서 선물 하나 사서 집으로 갑니다. 자, 이십 문 이십 답은 응친이들과 함께 엄선해서 준비를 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음미하면서 여유를 가지고 답변을 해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다음 우정 투어는 이분이 갔다 오면은 또 합니다. 이제 제가 짜주면 꼭 갔다 오는 걸로. 아, 너드잉님 감사합니다.
계획 너무 좋아요. 갔다 와서 후기 남길게요.
구독자! 가실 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은 숙소 잡아드리겠습니다. 갈 거야. 다 봤어. 딴 거 안 볼 거야. 이거 안 볼 거야. 갈 거야. 진짜 갈 거야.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, 안 볼 거야? 아.